아, 덥다.
야, 오늘 뭐 할래?
아, 왜 맨날 내가 정해? 네가 좀 해봐.
나 선택장인 거 알잖아. 좀 골라줘.
아, 잠깐 기다려봐. 음.
야, 너도 이거 쓰냐?
응, 요즘에 이거만큼 선택할 때 좋은 게 없거든.
음, 어, 결과 나왔다.
방탈출 공포 테마? 야, 이거 할래? 이거 개재밌겠다.
좋다. 가자.
응.
저기요.
네.
어,
이거 지갑.
아, 감사합니다.
갈비살 진짜 맛있겠다.
야, 야, 또 늦었냐?
아, 미안. 이제 내 변명이 아니고 내가 버스만 타면 길이 막혀.
아,
진짜. 핑계는 됐고 뭐 먹을래?
야, 늦은 놈이 정해.
음, 뭐 먹지? 야, 야, 얘한테 시키면 하루 왼종일 걸리겠다.
그럼 네가 정해봐.
나?
하여튼 둘이 친구 아니랄까 봐 똑같아.
야, 그럼 네가 정해.
야, 기다려봐.
뭐야? 어, 너도 그거 해?
야, 이럴 땐 이거만 한 게 없어.
맞아, 맞아.
그게 뭔데?
아,
아, 너 요즘 사람 맞냐? 이것도 몰라.
아, 모를 수도 있지.
야, 이거나 봐. 좀 고르기 어려울 때 이렇게 올리면 어플이 선택해주거든? 대박이지 않냐?
야, 무슨 기계를 믿냐? 책임져 줄 것도 아니고.
야, 이게 다 빅데이터에 근거한 자료야. 난 이거 은근 만족도 높아.
그래? 어플 이름이 뭔데?
링크 보내줄 테니까 깔아봐.
어? 벌써 왔네?
야, 웬일로 지각 안 했냐?
야, 누가 들으면 맨날 지각하는 줄 알겠다.
맞잖아.
맞고 싶다고?
야, 근데 오늘 차 많이 막히던데 어떻게 일찍 왔냐?
이거 덕분에 지하철로 왔지.
책임이니 뭐니 안 쓸 것처럼 얘기하더만.
아니, 이게 괜히 빅데이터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 어, 쓸만해.
그럼 오늘 점심도 그걸로 정할까?
나쁘지 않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야, 점심 뭐 먹을래?
야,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또 하루 종일 걸리려고.
그니까.
삼겹살.
어?
삼겹살 먹자.
뭐야?
나 오늘 딱 삼겹살 먹어야 돼.
아, 그니까.
야,
야,
왜냐면
야, 승현이 아니야?
당연하지. 어.
야, 승현아!
맞는데?
야, 아, 가자, 가자. 아, 맛있겠다.
그니까.
춥다. 어, 뭐야, 뭐야. 자상해. <laughs> 어, 뭐야, 둘이? 둘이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아, 잘 먹었다. 야, 그럼 우리 먼저 가볼게.
야, 쟤 같이 가.
이리 와.
야.
너는 어느 방향인가?
나? 나도 사실 저쪽. 이 아니고 나는 노량진 쪽.
노량진? 나도 노량진인데.
아, 그래? 갈까?
다 왔다. 바래다 줘서 고마워.
아니야. 우리 집도 어차피 이쪽이야.
조심히 들어가.
그래. 저 잠깐만.
어?
혹시 내일 저녁에 시간 있어?
그때 약속 없어.
그럼 나랑 같이 밥 먹을래?
그래.
그래. 카톡 할게. 내일 봐.
잘 가.
잠깐 앉았다 갈래?
저기.
그럼 요즘에 무슨 음악 들어?
요즘 기리보이 신곡 나와가지고.
아, 기리보이?
응.
래퍼?
응, 래퍼.
음. 랩 좋아하는구나. 그럼 버즈 알아, 버즈?
버즈? 민경훈?
어. 그 요즘 애들은 버즈라고 얘기하면 그 이어폰 갤럭시 버즈인 줄 안대.
이어폰? 너 버즈 써?
아니, 나는 에어팟.
아, 나도 에어팟 쓰는데 어제 잃어버려가지고.
어.
뭐해?
아, 나 그 에어팟 안 쓰는 게 하나 있는데
응.
필요하면 쓸래?
아니야, 괜찮아. <laughs> 너 써.
아, 진짜 괜찮아.
아,
나 집에 하나 더 있어가지고.
진짜? 아, 진짜 고마워. 내가 다음에 밥 살게.
사람에겐 매 순간 선택의 시간이 옵니다. 그 선택에 따른 결과가 어떻든 본인이 책임을 지게 되죠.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선택에 따른 책임을 지는 것에 대해 배울 기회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선택을 두려워합니다. 정확히는 그 선택에 따른 책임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죠. 요즘 말로 선택장애. 여기 선택장애 소리 들으신 경험 한 번씩 다 있으시죠? <laughs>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선택을 타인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혹시 원숭이 꽃신 들어본 사람 있나요?
없네요. 원래 원숭이는 신발이 필요 없지만 신발 신는 거에 한번 길들여지면 더 이상 신발 없이는 못 걸어 다닌다고 해요. 똑같아요. 처음에는 단순히 음식 메뉴, 옷 이런 것에 시작해서 선택 의존의 편의성을 알게 된 순간 의존의 범위가 커집니다. 나중에는 할 일, 심지어 본인의 미래까지 모두 맡겨버려요. 이것을 햄릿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본인이 선택하는 것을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벌써 마칠 시간이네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다. 최이수 학생?
네?
아, 네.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번 과제 본인이 직접 한 거 맞아요?
네. 에? 뭐야 이거? 저 플러스 삼 점 십오 점. 혹시 뭐 문제라도 있나요?
아, 아니요. 무슨 문제는. 그 사실 과제로 두기에 너무 아까워서 공모전 출품에 한번 추천서 써보려고 했거든요. 어때요? 생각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추천서 써둘 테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오늘 수업 딱 네 얘기던데?
야, 나 그 정도는 아니거든?
야, 이거 뉴스 봤어?
뭔데?
뭔데?
승객 전원 사망. 너 타는 버스 사고 났다는데? 너 오늘 버스 타고 안 왔냐?
야, 그랬으면 얘가 여기 있겠냐?
얘 맨날 버스 타고 오잖아.
오늘은 그냥 걸어왔어.
왜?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래, 뭐. 괜찮으면 됐지. 그래서 오늘은 뭐 먹을래?
그러게, 뭐 먹지?
마라탕.
야, 나 그거 어제도 먹었어. 딴 거 먹자.
안 돼. 나 마라탕 먹어야 돼.
야, 왜 이래? 어제 먹었대잖아. 그냥 딴 거 먹자.
그래, 그럼. 너네 딴 거 먹어. 나 먼저 갈게.
쟤 왜 저래?
몰라.
있어요.
뭐야? 아이씨, 왜 안 돼? 아이씨, 진짜. 아, 이거 또 빨리 만나야 되는데. 어, 되는데? 답장 어떻게 하지? 아이씨, 지금 답장 못하는데. 너 지금 어디야?
나 칠칠공항.
내가 거기로 갈게.
응? 갑자기 왜 와?
여보세요?
어, 미안한데 오늘 못 만날 것 같아. 끊을게.
야.
아이씨, 진짜.
뭐야, 무슨 일인데?
폰 줘봐.
응? 갑자기?
아, 씨발, 줘보라고.
아니, 왜 그러냐고. 전화 안 받아?
네 알바 아니잖아.
아니, 너 지금 왜 그런데? 어플 때문이야, 지금?
저 폰이 내려가.
아, 왜 그러냐고!
폰 내놓으라고!
아, 진짜 미친 것 같아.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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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